안녕하세요. 이런 거 본 적 있으세요? 저거대로라면은 저는 대마법사라고 할 수 있는 가이오트입니다. 오늘은 16세기 체코 지역 유대인 사회의 일원이 돼서 여러분이 마법사도 되고 연금술사도 되고 mad scientist도 되어보는 유쾌하게 머리 뽀개지는 게임 골렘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유대인 동네에서 율법도 가르치고 동네 사람들 신앙생활 잘하도록 코칭도 하는 뭐 이런 어르신 같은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을 랍비라고 하거든요. 탈무드 같은 데 나오는 그 똑똑하고 지혜로운 주로 노인들, 이런 이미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플레이어는 이 랍비의 역할을 하게 되고 3명의 제자를 거느리고요. 최대 6마리의 골렘을 창조하고 부리게 될 거예요. 신은 흙으로 신을 닮은 인간을 창조했고 그 인간이 신처럼 흙으로 인간을 닮은 피조물 골렘을 창조하는 것은 좀 불경한 이야기일 겁니다. 그런데 유대인들은 당시 유대인을 나쁘게 보는 크리스트교 사회에서 자신들을 지켜줄 수호자, 마징가 제트 이런 게 필요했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흙으로 만든 인조인간 골렘 전설 이런 게 탄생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플레이어는 랍비가 되어 유대인 사회에 기여할 여러 행동을 하고 그 업적이 점수가 됩니다. 게임은 총 4라운드이고요. 랍비는 한 라운드에 딱 3번 행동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게임은 플레이어 행동 기회가 딱 12번 있는 게임이에요. 하지만 조수 3명과 여러 마리의 골렘이 팀플레이로 하는 일이기에 여러분은 그 작은 기회로도 어마어마한 점수 뽑는 엔진을 만들게 될 거예요. 플레이어가 하는 행동은 크게 세 가지 방향입니다. 하나는 파란색, 여기서 뭘 하려면 주로 지식이 필요하고요. 요 기호는 알레프라고 해서 히브리어 첫 번째 글자예요. 신을 상징하기도 하고 뭐 이런 글자입니다. 어쨌든 여기선 지식이란 뜻이에요. 여기서는 금단의 지식을 담은 마법서를 모으고 여러분의 지혜를 올리고 이런 일들을 해요. 그러다 보면 매 라운드 여러분은 소정의 지식을 얻을 기회를 얻고요. 또 이 지혜 축적에 따라서 점수도 얻을 수 있어요. 또 서고에 책을 꽂으면 여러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서고에 새 책을 꽂을 때마다 그 책장의 책들이 다 한 번씩 효과가 발동돼요. 그리고 가운데 빨간색, 여기는 골렘을 만들기 위한 재료인 흙이 필요합니다. 골렘을 만들고 골렘 능력을 개선하는 그런 부분이에요. 골렘을 만들 때마다 이 트랙이 훅훅 올라가는데요. 이 트랙은 매 라운드 여러분에게 점수를 벌어주는 수단도 되지만 사실은 여러분을 크게 압박하는 수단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 노란색, 여기는 주로 돈으로 뭘 하는 곳인데 돈을 금괴로 바꿔서 마법 아이템을 연성하는 곳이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마법 아이템은 매 라운드 여러분에게 물자를 제공하는데요. 아이템 능력을 업그레이드해서 더 많은 물자를 얻을 수도 있고 또 매 라운드 한 번 외에 다른 상황에서도 효과가 나오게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저런 개선을 하는 과정에서 메노라라고 해서 각 분야의 촛대가 드러나는데요. 이 촛대 개수 곱하기 해당 분야의 성취가 점수예요. 가령 골렘 파트는 촛대 곱하기 창조한 골렘 수가 점수인 겁니다. 파트마다 마법서를 꽂는 책장이 4개 있고요. 만들 수 있는 골렘이 4마리 있고요. 만들 수 있는 마법 아이템이 4개 있거든요. 이 촛대 곱하기 성취가 게임 중에 여러분의 주력 분야에서 점수를 뻥튀기 하는 수단이라고 보면 돼요. 매 라운드 시작 때 골렘들이 전진을 하게 되는데 골렘들이 라운드 동안 자기 서 있는 칸에 행동을 하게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저쪽으로 갈수록 고급 행동인 경향이 있습니다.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얘네들이 이 선을 넘어서 마을 벽을 쿵 하고 치면 진격의 거인이지.
감점을 받게 되고요. 또 각 거리에는 이 골렘을 컨트롤하고 보낸 조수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골렘이 조수보다 앞서서 저 멀리 가면은 라운드 끝날 때 플레이어 랍비는 골치가 아파서 라운드 끝날 때마다 지식을 막 잃어요. 또 지식이 모자라서 지불할 수 없게 되면 그때는 대신 엄청난 감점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내 골렘들의 라운드 시작 때 이동거리를 좌우하는 게 하나는 여기 있는 카드의 요 숫자고 또 하나는 이 트랙의 숫자예요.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주로 골렘을 만들 때 이 트랙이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다수의 골렘을 만들면은 풍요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데 마을은 물론 플레이어의 점수 체계를 위협하는 진격의 거인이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아쉽지만 너무 폭주한 친구들은 중간에 살처분하기도 합니다. 매 라운드 플레이어의 행동 선점 경쟁은 이 synagogue, 이거는 이제 종교나 집회 장소라고 할 수 있어요. 행동 한 번씩 모두가 행동 세 번 할 때까지 총 3바퀴를 하게 되는데요. 그 중에 한 번은 무조건 여기에 랍비를 놓고 해당 행동을 하게 되고요. 그 중에 두 번은 여기 있는 구슬 중에 하나를 고르고 그 줄에 행동을 하게 돼요. 구슬을 고른 줄에 따라서 골렘이라든가 아이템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관련 행동을 하게 되고요. 또 골렘을 사역하는 행동도 주로 여기서 하게 돼요. 구슬이 많은 줄을 선택하면 행동의 효율 X가 커지고요. 구슬의 색깔에 따라서 해당 색깔 거리에서 내 조수가 전진을 해요. 조수가 멀리 가면 매 라운드 수입도 들어오고 또 골렘도 안전하게 조종을 할 수 있습니다. 검정색은 조수 2명이 전진하는 더 좋은 구슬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한 가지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요. 흰색은 조수 전진하는 보너스가 없지만 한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요게 플레이어 행동이 끝난 다음에 이번 라운드를 주관하는 캐릭터가 힘을 써주거든요. 이분들은 이번 라운드 골렘을 더 움직이게 해주는 효과도 있지만 이 구슬 색깔을 맞춘 사람에게 이걸 할 수 있는 기회도 줘요. 여기서 흰색은 조커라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나면 여기저기서 수입을 받고요. 원한다면 본행동 때 못했던 업그레이드도 한번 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여러분은 총 4라운드 하게 돼요. 플레이어 행동 기회가 사실 12번이라고 하지만 수입으로 물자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 있고요. 또 무슨 조건을 맞추면 뭐 하나 더하고 이런 이득도 많고 엔진이 만들어질 여지가 많아서 뭐 하나 할 때 별의별 걸 같이 얻게 해주는 상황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게임 할 때 여러분이 1라운드에서는 게임 점수 트랙 왜 100점이나 되는 거야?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 3라운드 끝날 때쯤 되면은 아, 이거 100점 나올 수 있는 게임이구나 하고 이제 납득하게 되는 거죠. 각 분야의 촛대와 성취에 대한 점수, 목표 카드 달성에 의한 점수, 그 밖에 자잘하게 자주 얻는 점수, 이런 걸로 게임 후반전에 아주 신나게 달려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저는 게임 리뷰를 위해서 주로 초보 플레이어들과 게임을 했는데도 다들 점수가 엄청나게 나와서 이 게임 진짜로 전략 연구 조금 한 상급자들이라면 얼마나 점수를 쥐어짤 수 있을지 기대가 됐습니다. 그리고 그랜드 오스트리아 호텔이나 위대한 로렌초에서 사용된 주사위를 여기선 좀 다르게 표현했는데 르네상스의 거장들에서도 이런 스타일 사용됐죠? 요것도 나름의 맛이 있습니다. 쌓아서 터트리는 게임, 콤보 만드는 게임, 거대한 엔진 준비하는 게임, 요런 거 취향인 분들에게 아주 취향 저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처음에는 테마가 생뚱맞다고 생각했는데 꽤 재밌는 마법 판타지 연금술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패키지 일러스트가 저는 좀 별로였는데 게임 내에 표현된 구성물들은 또 귀엽기도 해요. 게임 내 골렘은 이렇게 귀엽게 그려놨는데 게임 패키지 일러스트는 되게 무섭게 그려져 있죠. 그래서 처음에는 패키지 일러스트를 이렇게 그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없잖아 들었는데요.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통제할 수 없는 피조물의 공포, 뭐 이런 것도 좀 담고 있거든요. 아, 이게 프랑켄슈타인하고 닮게 그린 이게 되게 탁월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럽니다. 어쨌든 오늘 게임 골렘 강력한 힘을 지닌 인조인간은 신도 될 수 있고 악마도 될 수 있다는 제 어린 시절의 깨달음이 다시 떠오르는 작품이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랍비를 미국식으로 발음하면 rabbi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하더라고요.
Rabbi.
거기서 갑자기 ribeye 스테이크가 먹고 싶어지는 다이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